이렇게 잘 먹어요?
네, 여러분들 진짜 한동안 날씨가 오, 장난 아니었죠? 막 비 오고 태풍 오고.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그토록 노래 불렀던 드론 어떤 느낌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그냥 너 엄청 컸어. 네, 이쯤 되면은 이제 dji 매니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지금 이 카메라는 dji 오즈모 포켓이고, 그리고 또 마이킴의 또 지인이자 또 저희 구독자이기도 한 정자동 사수님께서 이제 잠깐 한시적으로 이거 빌려주셨습니다. dji spark, 바로 드론을 제가 하도 드론 드론 노래를 불러가지고 불쌍하셨는지 직접 이렇게 <laughs> 빌려주셨어요. 이제 처음 드론을 날리는 거다 보니까 좀 긴장도 사실 돼요. 이, 어?
에스디 카드가 들어가 있나? 에스디 카드가 들어가 있나?
원래 그 안에 내장돼 있지 않나? 어, 여기 스파크라고 되어 있는 로고 보이시죠? 이걸 이렇게 열면 보니까 여기 에스디카드가 들어가, 배터리는 완충을 했고, 이게 뭐 한 번 띄우면 십 분밖에 못 띄운대요 실제로. 음, 자동으로 이렇게 업데이트도 하네요. 본인이 이제 펌웨어랑 이런 게 정상인지 다 체크하고 자동 업데이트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연결 속도도 생각보다 되게 빠르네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원래 예전에 오즈모 플러스는 조금 연결하는데 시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렇게 안전 리턴으로 알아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드론이.
Landing.
And point your open palm towards the camera. Right, forward or backward, and Spark will move right along with you.
이거 그 지인분이 저희한테 팔 생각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미 뭐 마음은
<laughs> 나의 마음은 굳혀지지 않았는데 왜 오빠의 마음은 굳혀졌어?
아, 이거 해보니까 이게 영상미가 높아질 수밖에 없네.